잘 부탁드립니다. 호일 호일 호일. 예. 아, 나 너, 너무 이거 너무 좋아. 이모티콘. 삼만 사칠통 사사. 도란 팔만 일만 타. 머리 없어서 이 통 좋고요. 일 통 오야 안전패. 완벽한데 쭉쭉 좁혀합시다. 블럭은 하나 둘 셋 넷 다. 다섯 개 다 모였고 안전패 챙기고 칠만 근처. 일삭 두 장 죽어서 오삭 쓸 것 같은데 패 좀 좁힙시다.
ち、
이, 삼, 오, 칠을 양칸으로 보시나요? 양면 간장으로 보나요? 때에 따라 다릅니다. 지금같이 도라가 오삭, 적도라 오삭이고 일삭이 두 장 죽은 상황에서는 양칸으로 볼래요. 삼, 오, 칠. Hey hey hey. 이것도 정말 수비적으로 치는 거예요. 원래라면 사만 머리에 이, 삼, 오, 칠, 팔 들고 있어야 되나? 모르겠다. 삼색 보입니다. 근데 칠 통이 세 장 죽었어요. 형텐 잡으러 갑시다. 이 통 두 개밖에 안 죽었지만 안전패는 좀 챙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Good time. 형텐 잡아야 돼. 어? 위험? 쏘일 순 있지만 쏘이면 조금 억울한.
ち、
육 통 치, 칠 통 다 죽었어요.
ち、
삼만 치, 삼삭타. 삼색이 없거든요. 리치를 거냐 안 거냐. 걸죠?
リーチ。
일단 도라가 팔만이니까 사만 쪽으로. 이유는 무엇이냐. 형텐치 냄새가 나거든요. 이 괘씸한 형텐치 놈들 다 싹 다 검거.
おじさん眠くなってきちゃった。
이 순이 늦었으니까 치 받으면서 템파에 잡아야지 라는 생각이 보여요. 빨리 내려 수비해.
つも、いいね。
냉?
タンヤオ、ドラ、ドラ。
까비. 형텐 어디감? 저또 뭐 어느 정도 형텐이지. 일 통 타고 삼, 사, 오, 육 가져갑시다. 광자야 오늘 여덟 판 쳤는데 점수가 거꾸로 가요. 임시제한. 아주 그냥 가라. 핑후하고 탕이하고 봅시다. 그럼 뭐 언제는 똑바로 갔다는 뜻인가요? 요즘은 뭐 내가 어? 몇 달 전이었으면 저거 바로 그냥 저것도 임시 제한이었는데. 아, 요즘은 뭐 네. 음, 네. 올라가고 있습니다. 다시 집중. 마작에 집중해야 돼. 어차피 안 되는데. 칠만 세 장 죽었네. 아, 미안 미안.
リーチ。
아, 제, 아, 당 떨어졌나봐. 아, 임시 제한 체, 할 체력이 없다. 아, 사칠만이 별론데. 삼 통 들어오면 승부.
ポン。
통이네. 포기, 수비.
ふわぁ。めんどくさいけどしょうがないな。おじさん眠くなってきちゃった。
괘씸하게 형텐이나 잡을까요? 아니, 승부를 던졌는데 하가의 일삭퐁을 보고 의욕을 잃었어. 동생텐은 없나요? 푸하하.
カ
저녁으로 뼈해장국 밥 두 공기 먹고 방금 야식으로 모든 소시지에 맥주 한 캔까지 때렸는데 배고픈 건 가짜 배고픔인가요?
ノーテン、負けちゃったか。
당연한 거 아니야? 상가 이 호통? 어, 잠시만요. 제발 팔만과 구통이 들어오지 않기를. 아, 팔만과 구만이 다른 사람이 버리지 말기를. 나 울어야 되잖아. 이모티콘 쓰고 싶었나봐. 나도 써야죠.
チー、ポン、チー、チー、
어? 오케이. 텐파이 한 해만.
ポン、チー、
네, 무섭다. 오케이. 론.
ロン。
만 이천. 울청장인 일급천재 등장.
いや、 悪いね。チーズ、ドラ。
만 이천.
ハネマン。
한 해만. 임시 제한, 임시 제한, 임시 제한. 한국인은 놀리면 안 돼요.
ポン。
뭐야, 뭐야. 울창의 장인 같은 게 있음? 물론이지. 일급 천재를 말하는 거지. 왜요? 논란 차단. 외국인은 놀려도 돼요. 노코멘트. 방장은 놀려도 돼요.
헌정 배추냐. 할거하면서 라디오처럼 틀어뒀는데 하는 말에 삼십 이상이 임시제한 임시제한인 것 같아요.
노코멘트.
기분 탓인가요?
아닙니다. 아닙니다. 뭔 소리예요.
チー。
하가 구통퐁 구만타 칠만타? 내가 할, 할 수 있는 패면 동 낼 거임 이라 할라 했는데 동 낼 수 있음. 삼삭이나 사삭 들어오면 베스트. 내 더블리치를 가로챈 놈이 일 등 했는데 너무 화나는데 어떻게 하나요? 박수를 치는 건 어떨까요? 축하해. 내 일 등을 빼줘가, 뺏어가서 축하해. 일 등에서 축하해. 바닥 이상해. 이걸 텐파이라고 줬어?
リーチ。
감사합니다. 주면 해야지. 간삼삭. 말도 안 된다. 대기가. 뽑으면 사기꾼. 음.
ロン。
아이고야.
いや、悪いね。ピンフ、タンヤオ、ドラ。
운이 좋은 거 아닐까요? 제가 리치를 걸었기 때문에 대면이 리치를 안 걸었습니다. 그래서 일 등 확률이 올라갔죠. 나이스. 우연찮게 이렇게 됐다.
ポン。
우연찮다는 몇 판이에요? <laughs> 아, 이거 재밌는데? 밴하지 않겠습니다.
ポン。
풀조패? 내 패가 맛이 갔어. 구통이 네 개 죽었고, 구통 네 개 죽으면 양면은 없다 봐야 되고, 간장, 간장, 간, 변장. 심지어 나 육 통에 폭렉 느껴졌어. 칠, 팔 통.
チー。
뚜뚜 뚜뚜루 아 뚜뚜루 뚜루 뚜루.
つも、いいね。
ツモ、ハク、ドラ。
좋아요. 그냥 이 사람은 자기 론당하면 그 전에 말 건 사람 배남 임시 제한. 그렇지 않다는 반례를 보여줬습니다. 남일국 칠천삼백 점 차이. 남입 이 등 진입. 머리는 팔사. 칠 통 들어왔고요. 나이스.
チー。
사 통 오팔만. 감히 날 재단하려고 들어? 임시 차단. 이거는 좀 많음. 이것조차 나를 재단하잖아. 임시 제한. 삼 호통 들어오면 육구삭 대기 잡아야 돼요. 오케이, 리치.
リーチ。
나이스. 찌모 리치발 찌모 핑후.
ツモ、いいね。
천삼백, 이천육백.
リーチ、一発、ツモ、ピンフ。
이삭. 근데 왜 오늘 삼백 점 깎아먹은 거임? 실력 사 등 한 번. 아, 그리고 아, 삼 통하고 백. 근데 나중에 템파이 됐으면 백 나가는 거긴 한데 백 냈어야 되는데. 실력 사 등 한 번 했습니다. 실력 사 등. 아, 그 치또이 사삭은, 아, 그러니까 사삭 좀 아쉽긴 해. 다, 다 사연이 있습니다. 사연이 있어요. 진짜로.
チー。
사연 없는 마작은 없다 이 말이야. 맞지? 방장 근데 왜 이렇게 실눈 게임 집중하면 눈이 작아져요. 침침해. 거의 눈 감고 마작 치죠. 님들도 여섯 시간 동안 마작 쳐보세요. 그러면은 눈 크게 뜨는 칼로리가 아까워서 눈을 크지 안, 안 크는 거 아닐까? 모르겠네. 나이 들면 님들도 그래요. 그러니까 백돌아 삼, 육만 타.
ポン。ロン、いや悪いね。
와.
ピンフ、タンヤオ。
<laughs> 방금 봤어요? 하가, 하가 이모티콘 썼네. 그 순간.
ポン。
난 지금 대면이 다마를 타면 안 되는 이유를 계속 보여주는 것 같아. 다마를 타지 않아서 지금 천오백 점 차이야. 내 생각은 그럼.
カン。
깡? 오, 부타스.
ポン。
근데 패스피드가 너무 느려.
カン。
페스티벌이요. 어? 깡, 깡, 퐁, 깡, 퐁.
ポン。
퐁. 뭐야 저거, 잠시만요. 북 안 보이지 않아? 남? 남? 남 한 장 보이네. 저는 안 맞겠네요. 앙증. 이거 페이크다. 진짜 영만 템파이였으면 이모티콘 안 씀. 긴장돼서. 그럼 내볼까요? 남? 남? 남 정도는 뭐. 아, 이거 서풍 오통타가 너무 싫은데? 오만 오만이 좀 더 좋나? 이삭 이삭? 사통이 너무 싫어요. 그냥 이 사삭 할까?
천점개추냐. 그 와중에 아직까진 영판인 게 냥웃김.
<laughs> 아, 더블남이었구나. 오. 아, 왜, 왜, 야, 내 배 봤어? 뭐야, 얘.
ポン。
오, 뭐야, 이거. 두 장이 들어왔는데요? 후. 누가 하가를 죽여줘. 내가 막고 있어. 어, 뭐야, 이거. 야, 이러면 사통 더 못 내잖아. 남남남으로 놀려먹죠. 이삭 정도는 괜찮지 않나?
チ。
사통을 못 내.
妻、天罰よ下りたまえ。
어이쿠. 사통 내가 세 장인데.
パンヤオ、ドラ。
아, 진짜. 오라스 일 등 하러 갑시다. 이천 점 차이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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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가사 아니냐고요? 이런 전파계, 전파계인가? 전파계 노래는 분위기로 듣는 거예요.
ポン。ポン。
음.
ポン。
오팔통 그쵸. 상가하가 내도 안 쏘고 대면 쏴야 되고 낮즈모 해야 되고 이천 점이라 이천 점 상가하가 쏘면은 동점 이 등이야.
リーチ。
아, 리치봉 네! 아! 아, 리치 이제 쏠 수 있어요. 아, 이거 팔 통 쏘면 리치봉 안 나와가지고 팔 통 안전패 내겠지. <laughs> 이제 낼 수, 이제 쏘면 돼. 이제 팔 통 내면 돼. 오케이, 이제 오케이, 일 등!
ロン。いや、悪いね。
<laughs> 일 등!
初、ドラ。うんうん。
일 등!
いい結果だね。
삼사오삼. 하가의 대기는 오 통타부터 느꼈죠. 사칠통 치받고 사 통 확실하게 사 통 안 내고. 오케이, 나이스.